젊은 피 수혈로 치매를 고친다. 찬반 논란 정리. 젊은 피를 수혈받으면 다시 젊어지고 치매도 나을 수 있을까요? 최근 다시 불붙은 회춘 수혈 논란 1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. 찬성 측은 젊은 피 속의 특정 성분에 주목합니다. 실제로 늙은 쥐에게 젊은 쥐의 피를 공급했더니 뇌 기능이 개선됐다는 연구가 있죠. 인지 능력을 높이고 치매 진행을 늦출 기적의 치료제가 될 거라는 기대입니다. 하지만 반대 목소리도 큽니다. 인간에게도 같은 효과가 있는지 검증되지 않았고 오히려 심각한 수혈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. 무엇보다 피를 사고파는 비윤리적인 상황이 올까봐 우려하고 있습니다. 미 FDA도 아직은 주의를 당부하는 상황. 젊은 피 수혈은 과연 인류의 구원이 될까요? 아니면 헛된 꿈일까요? 여러분은 젊은 피 수혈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으로 건강 소식 받아보세요.